수식을 이렇게 수정을 하고 엔터키를 누릅니다. 등급이 구해졌습니다. 아이 사 셀을 선택하고 셀 오른쪽 아래에 있는 채우기 핸들을 더블 클릭하면 수식이 아래쪽으로 복사됩니다. 반갑습니다. 엑셀러 권현욱입니다. ChatGPT Excel 업무 자동화 정석 책을 출간하게 됐습니다. 출고 예정일은 사월 이십일이고 지금 예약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챗지피티를 써본 분들은 제대로 질문을 잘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이구동성으로 이야기합니다. 이 책에서는 단계별 접근법을 통해서 챗지피티에게 질문 잘하는 능력을 체계적으로 향상시킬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지금 주요 인터넷 서점에서 예약 판매를 하고 있으니 주문해 주시면 콘텐츠 제작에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미리 감사드립니다. 어느 회사의 오에이 평가 결과가 있습니다. 평균이 구십 점 이상이면 탁월, 팔십 점 이상이면 우수, 육십 점 이상이면 통과, 그리고 육십 점 미만이면 재시험이라고 표시하는 수식을 작성해 볼까요? 등급이 들어갈 아이 사 셀을 선택합니다. 조건 분기 처리를 해주는 대표적인 함수인 if 함수를 이용하면 되겠죠. if 괄호를 열고 평균이 들어있는 셀이 에이치 사 셀입니다. 에이치 사 셀을 지정하고 구십 점 이상이기 때문에 크거나 같기를 구십 이렇게 하면 되죠. 콤마를 한 다음 이 조건이 참일 경우에는 탁월이라고 표시를 하겠습니다. 인용부호를 닫고 콤마를 합니다. 조건이 계속 이어지기 때문에 다시 한번 if 괄호를 열고 평균이 들어있는 에이치 사 셀을 선택합니다. 이번에는 이 값이 팔십 점 이상이기 때문에 크거나 같기를 팔십 콤마를 하고 이 조건이 참인 경우에는 우수라고 하기로 했죠. 우수, 그리고 인용부호를 닫고 콤마를 다시 한번 입력합니다. 아직 입력할 조건이 더 남았기 때문에 if 함수를 한 번 더 중첩해서 적어주고 괄호를 엽니다. 평균이 들어있는 에이치 사 셀을 지정하고 이 값이 크거나 같기를 육십, 즉 육십 점 이상이면 콤마를 하고 통과라고 입력한 다음 인용부호를 닫아줍니다. 그리고 콤마를 합니다. 이제 남은 조건은 육십 점 미만이면 재시험이라고 표시하면 되기 때문에 더 이상 if문은 쓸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인용부호를 입력한 다음 마지막 조건에 해당되는 재시험이라고 표시를 합니다. 인용부호를 닫고 괄호를 닫아주면 되겠습니다. 지금 if가 몇 번 사용되었나요?
한 번, 두 번, 세 번 사용이 되었죠. 그래서 닫을 때도 마찬가지로 괄호를 한 번, 두 번, 세 번 닫아주면 됩니다. 엔터키를 누릅니다. 아이 사 셀의 결과가 표시됩니다. 지금은 if 함수가 세 번 사용되었기 때문에 그나마 덜 헷갈리고 수식을 작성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조건이 좀 더 많아지면 내가 if문의 괄호를 몇 번 열었는지, 그리고 이 위치에서 괄호를 닫는 게 맞는지 하나하나 세 나가다 보면 눈도 침침해집니다. 하여튼 여러 가지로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중첩 혹은 다중 if 수식을 챗지피티를 이용하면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보도록 할까요? ChatGPT 사이트로 접속합니다. 챗지피티에 접속하면 이러한 화면이 나타납니다. 이젠 아주 익숙한 화면이죠. 다만 제 피씨에 설치된 챗지피티는 유료 버전이기 때문에 모양이 조금 다를 수는 있습니다. 편의상 화면을 둘로 분할했습니다. 왼쪽에는 Excel 워크시트가 있고 오른쪽에 ChatGPT 화면이 있습니다. ChatGPT 아래쪽에 있는 프롬프트 창을 클릭하고 명령을 입력합니다. 상황을 챗지피티에게 차분하게 설명하면 되겠습니다. 에이치 사 셀의 평균 숫자가 있죠. 이 숫자 값이 구십 점 이상이면 탁월이라고 표시를 하고 팔십 점 이상이면 우수, 육십 점 이상이면 통과, 그리고 육십 점 미만이면 재시험이라고 표시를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표시하는 Excel 수식을 작성해 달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하고 엔터 또는 프롬프트창 오른쪽에 있는 종이 비행기 모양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if를 여러 번 사용한 중첩 if 수식이 순식간에 만들어졌습니다. 에이치 사 셀의 수식이 들어있다고 했는데 실제 작성한 수식은 에이 원으로 작성을 했네요. 수식에서 수정을 하면 되니까 일단 이 부분을 범위로 지정하고 컨트롤 씨 키를 눌러서 복사를 합니다.
참고로 ChatGPT 같은 인공지능은 생성형 에이아이라고 합니다. 생성형이라는 것은 이전에 학습했던 경험에 따라서 화면에 표시되는 결과가 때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음을 뜻합니다. 여러분은 아마 똑같은 명령어를 입력했더라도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은 이런 결과가 나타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명령어를 조금씩 바꿔가면서 원하는 답을 얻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수식을 복사한 다음 워크시트로 가서 아이 사 셀을 선택합니다. 기존에 입력되었던 내용은 지우고 에프 이 키를 눌러서 수식 편집 상태로 들어갑니다. 컨트롤 브이 키를 눌러서 챗지피티가 작성한 중첩 if 수식을 붙여넣기 합니다. 다른 부분은 그대로 두면 되겠고 에이 일이라는 이 수식 부분만 에이치 사 셀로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수식을 이렇게 수정을 하고 엔터키를 누릅니다. 등급이 구해졌습니다. 아이 사 셀을 선택하고 셀 오른쪽 아래에 있는 채우기 핸들을 더블 클릭하면 수식이 아래쪽으로 복사됩니다. 직접 이 모든 수식을 입력할 때보다는 훨씬 작업이 수월하게 진행됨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만 해도 되지만 조건부 서식을 적용하면 특정한 단어가 있는 셀에 서식을 지정함으로써 좀 더 알아보기 쉬운 자료가 됩니다. 등급이 재시험인 이런 데이터들, 여기에는 별도로 서식을 지정해 보겠습니다. 등급이 들어있는 영역을 선택합니다. 아이 사 셀부터 아이 오십이 셀까지를 범위로 지정합니다. ChatGPT는 더 이상 사용하지 않을 거기 때문에 Excel 화면을 키우겠습니다. 범위를 지정한 다음 홈 탭 스타일 그룹에서 조건부 서식, 셀 강조 규칙, 텍스트 포함을 선택합니다. 텍스트 포함 대화 상자가 나타나고 여기에서 다음 텍스트를 포함하는 셀의 서식 지정란에 재시험이라고 입력합니다. 적용할 서식을 적당한 것으로 지정을 하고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재시험 등급에만 서식이 지정되기 때문에 쉽게 내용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 오늘 배운 주요 내용에 대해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ChatGPT를 이용해서 헷갈리는 중첩 if 수식을 간단하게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 살펴보았죠. 맨 먼저 중첩 if 함수를 사용해서 점수 구간대별 등급을 구하는 수식을 직접 작성해 보았습니다. 그런 다음에는 ChatGPT를 이용해서 중첩 if 수식을 만들도록 명령어를 작성했고 그 결과를 실행해서 보았습니다.
끝으로 조건부 서식을 이용해서 만들어진 표를 좀 더 눈에 띄는 형태로 강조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보신 정보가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하시면 최신 정보를 가장 빨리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도움이 될 만한 정보에 링크를 걸어 두었으니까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